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현재 중부 지역 전역에 많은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강원 북부에 대설 경보가 발령된 가운데 시간당 최대 3에서 5cm의 강한 눈이 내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3도로 뚝 떨어지겠습니다.
중부 지역을 덮친 폭설로 오늘 새벽 의정부 경전철 운행이 중단됐다가 1시간 40여 분 만에 재개됐습니다. 한편 코레일은 출근 시간 혼잡도 완화와 시민 편의를 위해 수도권 전철을 추가로 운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선고가 이번 주 후반에 내려질 것이란 관측에 무게가 실립니다. 이런 가운데 헌법재판소는 오늘 박성재 법무부 장관 탄핵 사건 첫 변론을 진행합니다.
외교부가 미 정부 산하 연구소 관련 보안 문제로 한국이 민감국가로 지정됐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미국 에너지부와 계약한 직원이 한국으로 원자로 자료를 유출하려다 적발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뉴욕 증시의 3대 주가 지수가 2거래일 연속 동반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미국 2월 소비 판매가 예상에 미치지 못했지만 회복세를 보이자 투자자들이 저가 매수에 나선 영향으로 풀이됩니다.